지금 뭐야 또. 어디 가서 저런 걸 주워왔노 또. 농약 탔으면 너가 다 뒤진다 이 새끼들. 어우, 또 서리 내렸네. 저것도 아침부터 또 빠대기 시작하네 저것도. 어제 다 치워놨더만은. 어이, 또 지네가 또 나오기 시작하네 또. 얼음이 얼었어. 얼음이 얼었어. 이거 죽은 줄 알았더만 살았네. 응? 그 누렁이가 또 안 보이고.
이거는 아직 멀었는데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어요. 왜 그러냐면 태양의 중심, 별의 중심보다 훨씬 더 가혹한 환경을 계속 유지를 해줘야 됩니다. 얼마
선생님은 놀랄 수 있습니다. 곤란해 보인다면 도와드려도 될까요? 라고.
아, 망치고.
양방향 가장 심한 상처를 입었습니다.
점적 테스트. 이거는 탱크가 위에 있어서 모터 안 틀고 밸브만 열어도 물이 내려오네. 펌프를 안 켜니까 뒤쪽으로는 안 나오는구나.
해가 저기서 뜨는구나. 겨울엔 저기서 뜨는데. 나는 예약하고 왔는데 앞차가 전부 새치기 하네. 저거 저금 차량들은 뭐야 저거. 의자를 철거해야 짐을 실지. 안 내려가 이 새끼 확 그냥.